아기가 우선 탔을 때 굉장히 편안해해요. 원래 울거나 꺼내달라고 찡찡대는데 이 카시트는 그러지 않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십이 개월 시윤이 엄마 김동하입니다. 제가 그동안 안전하다고 하는 카시트들을 여러 가지 써봤는데요. 태울 때마다 올바르게 태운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런데 스완두 마리 쓰리는 안전은 기본이고요. 아이를 올바르게 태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카시트라 정말 좋았어요. 바로 카시트 곳곳에 있는 이 직관적인 비주얼 가이드 덕분인데요. 헤드레스트의 비주얼 가이드와 아기 눈이 수평이 되게 하면 어깨벨트 높이가 딱 올바른 위치로 조절이 돼요. 그래서 아이를 안전하게 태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심이 된달까요? 그리고 안전벨트 비주얼 가이드로 좌우 길이가 다른 게 한눈에 보이니까 아이 몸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더 좋았어요. 이 헤드레스트에는 뒤보기 기준선이 있는데 아이 키가 기준선 이하면 앞보기로 회전되지 않도록 잠기게 돼요. 그래서 앞보기로 잘못 사용하지 않도록 해주니까 더 좋았어요. 스완두 마리쓰리는 안전을 세심하게 신경 쓴 게 느껴져요. 카시트 옆에 side impact buddy가 있는데 측면 충돌 시 충격을 흡수해주고요. 삼백육십 도 회전형 카시트라 아이를 태울 때도 편했어요. 특히 감동했던 포인트는 바로 이 magnetic buckle holder예요. 안전벨트가 꼬이거나 아이가 깔고 앉지 않게 고정해둘 수 있어서 태울 때 정말 편했어요. 시트를 손쉽게 탈부착할 수 있어서 세탁하기도 편하고요. 이 라임 색깔도 예뻐서 어두운 차내가 카시트 덕분에 화사해졌어요. 사용할수록 세심하고 완벽하게 설계된 카시트라는 게 느껴져서 스완두 마리쓰리 만족하며 쓰고 있어요.